자, 이번에는 우리 형님들 21개 발 중에서 응용으로 한번 해볼게요. 십자가 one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5번 발, 8번 발, 이렇게. 여기서 이제 도는 3번 발인데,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. 가지고 오른발 나가면서 이렇게, 도는 역시 3번 발의 일종이에요. 이렇게. 도는 3번 발이라고 그러는데, 이렇게. 그래서 이번에는 십자가 2 하고 싶어. 그러면은 등 뒤로 손을 바꿔잡고 이렇게 바꿔잡았죠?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. 바로 이렇게. 바로 8번 발. 발을 알아야 된다. 자, 여기서 도는 3번 발. 다시 요 손을 또 한 번 더 돌려서 여자를 못 나오게 이렇게 돌리면 돌죠? 요 손 잡고 이제 터널 발 들어가. 6번 발이에요. 터널 발로 이렇게 합니다. 자, 십자가 3. 십자가 3는 8번 발. 꺾는 발에서 여자를 이렇게 씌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돌다가 여성하고 나하고 90도가 됐을 때 이렇게 텐션감으로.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대로 툭 쳐가지고 여자 돌아나가라 가지고 이렇게 같이 떨어지죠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십자가 4. 자, 5번 발. 기초발을 알아야 다 들어갔어요. 8번 발인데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못 나오게. 그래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거야. 그래서 원턴합니다. 자, 지금부터 단무지. 단무지는 뭐라 그랬죠? 공짜로 주잖아. 중국집 가면. 그것도 무한 리필. 쉽다는 얘기가 그만큼. 제 왼손이 여자 골반에 걸었어요. 그러면 이제 오른손은 지금 여기 잡고 있죠. 그러면 이쪽에 걸었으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거는 거야. 이쪽. 지금 뒤에서 보시면 제 오른손이 골반을 걸었죠. 돌면서 이번에는 제 왼손이 여자 겨드랑이로 들어가는 거야. 여자 이렇게 겨드랑이로. 뺑뺑 도는데 한 동작으로 돌면은 재미가 없다고. 설레임이 없어. 맨날 형님 누님도 똑같은 옷만 입어봐. 그 옷 입고 싶어요? 그래서 돌면서 바꾸고 이번에는 요 손이 다시 요쪽 겨드랑이. 이렇게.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요 손이 어깨로 가는 거야. 이렇게 어깨. 저 어깨로 갔죠? 그럼 요 손도 어깨로 가겠죠? 눈치 빠른 형님 눈치챘겠다. 이렇게 어깨로 가는 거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래서, 의외로 이렇게 공짜로 주는 게 좋은 게 막 수집품이 많아요. 이렇게 해외에 갔다 오신 분들이 비싸게 산 것도 좋대지만 또 의외로 막 노점상에서 샀는데 쫙 좋은 게 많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단무지 스텝이 의외로 인기가 좋습니다. 십자가 4까지 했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